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읽혀지고 많은 출판 부수를 기록한 책이 어떤 책일까요? 쉬운 건데, 예, 성경입니다. 세상에는 베스트셀러가 아무리 길어도 십 년이면 그 책이 잊혀지고 과거로 묻혀지는 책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인쇄가 되고 가장 많이 팔려지고 가장 많은 나라의 언어로 번역된 것이 바로 성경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성경은 책으로서의 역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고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깨달을 때마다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역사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여러분, 성경을 기록한 사람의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성경을 기록한 사람은 한 사십여 명이 됩니다. 그들의 신분도 각양각색의 많은 차이를 갖고 있습니다. 다윗 왕과 같은 왕이 있는가 하면요, 또 학자도 있고 또 선지자도 있고 또 농사꾼도 있고 어부도 있고 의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각양각색의 다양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과 감화를 주셔서 자기들의 가지고 있는 언어, 자기들의 표현, 자기들의 기술, 자기들의 능력, 자기들의 지식을 총동원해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드러내는 도구로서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런, 그런 의미에서 보면 마가는요, 어, 마태는요, 세리 공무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뭘 이렇게 잘 따지고 잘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실면 다윗과 아브라함의 그 족보에 대해서 족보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계라 그러면서도 누구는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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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잘 정리해 놓은 사람이 바로 마태입니다. 마태는 세리라고 하는 돈을 감당하고 그런 어떤 것들을 정리정돈을 잘하는 사람의 능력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누가는 또 어떠합니까? 누가는요, 의사의 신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병을 고치고 이적으로 낫게 된 기사가 제일 많이, 제일 상세하게 기록된 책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 사랑의 사도처럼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전해주기 위하여 이방인에게까지도 복음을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한 사람이 요한입니다.
바울서신서 열네 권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요, 율법에 능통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가지고 문제가 되어지고 율법을 통하여 분쟁이 일어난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쪼개어서 분별하게 하고 판단하는 일을 잘 기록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성경의 저자들을 사용할 때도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게 만들었다면 오늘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성령의 감동과 감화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할 때마다 성령께서 나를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고 성령께서 이해가 되게 하시고 성령께서 알아듣게 하여 주시고 그런 마음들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해야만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우리 자막에서 띄워줄 겁니다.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은 시편 가운데 그리고 성경 가운데 제일 긴 절을 갖고 있습니다. 그 절이 백칠십육 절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 백육십칠 절이 전체를 설명을 하는데 여덟 구절로 탁탁탁 나눠서 스물한 단락으로 나눠져 있는 것이 바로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그러면 시편 백십구 편은 무슨 내용을 담고 있느냐는 거죠. 일 절과 이 절이 바로 그 모든 전체를 주관하고 내용을 설명하는 겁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는, 자들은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믿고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이 무려 스물한 가지의 단락한 내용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이 시편 백십구 편이라는 성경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감화와 감동으로 말미암아 기록되어진 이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뭘 주기 위하여 이 성경이 기록되었을까? 여러분, 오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을 한번 봅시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다 같이요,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디에 이르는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였느니라. 오늘 이 성경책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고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당신이 무엇을 하셨던지 그 내용들이 이 성경을 통해서 나타나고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성경은 우리의 구원의 길을 제시해주고 성경에 들어가는 곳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 구원의 역사는요, 사람의 인지와 사람의 지식으로 사람의 학습으로 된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화와 감동으로 깨닫게 하고 믿게 하고 알게 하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성경을 늘 간직하고 나갈 때마다 위로와 힘을 얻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말씀은 어떠한가 라고 하는 내용을 담는 것을 잠시 자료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이천육백 년 동안 나라가 없이 세계 각곳에 흩어져서 살았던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그런데 이천육백 년, 이천육백 년 동안 각곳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 되게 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느 곳 어느 장소에 있다 할지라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미국에 있던, 아프리카에 있던, 유럽에 있던, 아시아에 있던, 그래서 그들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하는 공동체 의식을 나라와 언어와 모든 피부 색깔은 다르지만 믿음이라고 하는 그걸 통하여 안식일을 지키는 그 믿음을 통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 나가는 민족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나라를 회복하고 든든히 세워지면서 이스라엘 가운데의 한 철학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철학자인 아하드 암, 하암, 하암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뭐라고 했냐면, 이스라엘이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이스라엘을 지켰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지키면서 살아왔다가 아니라 안식일 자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게 하셨다는 말입니다. 이 말을 설명하면서 그는 뭘 이야기하느냐 하면, 나라와 민족이, 나라가 없고 각 곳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그 믿음이 하나가 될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의 약속된 땅으로 돌아오게 만드셨고 그 나라를 회복하게 했고, 들어와서 서로의 어떤 기득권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니까 그 질서대로 나라가 세워져서 지금 가장 강력한 나라의 하나로 세움받고 있습니다. 육 일 전쟁이 있지요. 근데 그 육 일 전쟁을 왜 육 일 만에 끝내야만 합니까? 안식일은 전쟁을 하거나 안식일은 내 육신의 일을 위하여, 안식일은 세상의 어떤 일을 다 중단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날로 지켜야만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육 일 만에 전쟁을 끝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중동의 다섯 나라와의 전쟁을 통하여 이스라엘은 육 일 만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나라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지키고 살겠다고 그렇게 전쟁 하나부터 그의 삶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나라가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노벨 문화상을, 노벨상을 제일 많이 탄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에 가면 노벨 거리가 있습니다. 노벨상을 탄 사람들의 이름을 열거해서 그 광장을 만들어놔. 전 세계의 경제를 잡고 있는 것이 유대인입니다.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그렇게 강력하고 그렇게 지혜와 그렇게 어떤 능력이 많은 자로 만들어 주었을까요? 구약의 율법이지만 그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하고 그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하는 삶의 구별이 있을 때에 여전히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도 이와 같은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보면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복의 가장 수혜자가 이스라엘. 근데 그 나라는 이천육백 년 동안 나라 없는 떠돌이의 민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강력한 나라로, 축복의 나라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를 지켜줘. 여러분, 우리는 늘 우리의 신앙의 중심은 이렇습니다. 내가 주일을 성수하고 내가 믿음을 지키고 내가 기도를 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내가 봉사하고 내가 무엇을 다 하는 것 같지만 내가 하나님의 사명과 사역을 주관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셔서 그것을 하게 만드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자기를 높이려고 하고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고 자기 뜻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잘 돌아보십시오. 내가 하려고 하고 내가 의지하고 내가 소신했던 그것이 나를 붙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가게 하신 줄 믿습니다. 사람을 그 자기의 모든 것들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누구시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축복합니다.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또 믿음의 많은 영웅들이 이와 같은 신앙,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귀한 축복을 받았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링컨은요, 나이 열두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너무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학교를 가지 못하고 배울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어머니는 늘 성경을 들려주시고 성경을 읽게 하시고 그 성경을 남겨주고 가셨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그 성경을 붙들고 글을 배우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고 세움받습니다. 그의 인생의 수많은 골각과 실패와 어려움들의 연속이었지만 그는 초대 대통령으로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는데 그에게 가장 귀한 것은 내 어머니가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천칠백구십 년에 오래된 이야기입니다만 영국에 있는 사람들이 남태평양에 있는 그 원주민이 살고 있는 섬에 고무나무를 심고 재배해서 그것을 가져오기 위해서 섬으로 보냅니다. 그 섬이 파트카린이라고 하는 섬인데요. 그곳에 가니까 이 노동자들이 들어가서 섬에 여자들도 있고 뭐 아무도 간섭을 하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가서 나무 심어 놓고 클 때까지 거기에서 먹고 즐기고 그렇게 쾌락을 추구합니다. 그 원주민 여인들과 함께 쾌락에 빠져서 그렇게 하루하루 보내던 사람들 중에 어떤 나무 뿌리를 오래 묵혀두었더니 술이 되는 거예요. 술을 만들어서 먹으면서 그들이 쾌락을 즐기고 놀면서 서로 시비가 붙어서 자기들끼리 싸우고 죽고 이, 삼 년이 지나고 나니까 제임스 존이라고 한 한 사람만 남았습니다. 근데 제임스라고 하는 이 사람이 자기도 이제 정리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짐을 정리했는데 그 짐 속에 어머니가 전에 갈 때 주어진 성경책을 발견했어요. 근데 그 성경책을 읽으면서 이 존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한, 성경을 읽으면서 눈물을 흘리고 통곡하고 몇 날 며칠이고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왜 우냐고 그러면서 자기가 그 모든 성경을 통해서 깨달으면서 아, 이 원주민들에게 성경을 가르쳐 주어야 되겠다. 그렇게 성경을 가르치고 그들을 예배하고 믿음의 자리에 있었어요. 오랜 시간이 지나서 영국에서 그것을 고무나무를 재배하기 위해서 파송한 사람들이 서로 살인하고 죽인 것에 대해서 응징하기 위해서 군대를 파송했습니다. 근데 들어와 봤더니 존은 이미 백발이 된 노인이 되었고 모든 사람들이 술이 없고 범죄가 없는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더라. 무엇이 그 나라를 그렇게 변하게 만들었을까요? 술이 그렇게 변하게 만들었습니까? 그들의 쾌락이 그렇게 변하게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존의 마음을 감화와 감동하게 하시고 눈물로 폭포수 같은 그 시간을 보내어서 은혜를 나누게 되었을 때에 성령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수술을 하는데 마취제가 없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될까요? 저희 장모님은 마취가 안 되는 체질이라서 마취제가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맹장 수술을 할 때도 마취 없이 배가, 배를 가르고 하는데 주여 주여 뭐 얼마나 하셨던지 의사가 주님 그만 찾아도 됩니다. 다 끝났습니다. 근데요, 사람이 수술을 하는데 마취제가 없다면 여러분 정형외과에 톱으로 뼈를 자르고 망치로 깎고 하고 막 하는 거기에 사람의 마취제가 없으면 얼마나 힘들까요? 의사 가운데 이걸 고민한 한 의사가 있습니다. 제임스 심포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미국에, 영국에 있는 유명한 에딘버러 대학의 의학대학을 수석으로 졸업을 합니다. 그리고 나이 스물여덟에 그 에딘버러 대학교의 의학 교수로 부임을 합니다. 그러면서 의술을 많이 하면서 수술을 하게 되어지는데 마취제가 없이 수술을 하니까 그 환자들이 겪는 고통을 너무 안타까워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환자들이 수술을 할 때 고통을 느끼지 않고 수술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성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번 볼까요? 창세기 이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일 절 다 같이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깊이 잠들게 하심에 수술을 할 때에 고통을 느끼지 못하고 환자가 깊은 잠에 빠지고 수술을 다 끝나면 깨어나면 어떻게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제임스 심슨이 그걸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 성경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미 잠들게 하심에라고 하는 이 말에 수면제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천팔백사십칠 년 크로노포름이라고 하는 그런 마취제를 사용하, 개발하게 됐고, 영국에 있는 빅토리아 왕후가 출산할 때 이걸 사용함으로 전 세계적으로 마취제가 알려지게 된 계기였다. 그 마취제를 힌트를 얻은 것이, 영감을 받는 것이 어디라고요? 성경입니다. 여러분, 볼트만이라고 하는 이십 세기의 가장 유명한 그 신학자 중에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볼트만이 고향이 독일입니다. 독일 함부르크에서 태어났는데 이 차 세계 그 나치가 독일이 전 세계를 점령할 때 그도 군대에 징집되어져서 군대에 출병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아인슈타인에 대해서 굉장히 감동을 받고 그런 삶을 자기도 추구합니다. 근데 그만 군대에 가면서 전쟁을 하게 되고 살인을 하게 되고 또 전쟁의 포로가 되어서 삼 년 동안 수용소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인생이 젊은 날에 꿈을 꾸었지만 그 꿈대로 되지 않고 독일이라고 하는 나라가 전 세계를 상대로 전쟁을 하면서 엄청난 살육과 도륙을 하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참담함을 겪고 비통해합니다. 그러던 수용소에서 미국 군인의 군목이 성경책 하나를 불트만에게 줍니다. 그러면서 그, 그가 영어 성경을 읽게 되어지고 그 성경을 읽으면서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얻습니다.
자신이 이 성경 안에서 정말 얼마나 감격과 기쁨을 누리고 해방에 대한 자유와 기쁨을 누렸는지 그가 결국은 그 길을 통해서 예수를 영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나고 그는 해방, 희망의 신학이라고 하는 불트만의 희망의 신학이라고 하는 그러한 신학자로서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절망의 자리에서, 고통의 자리에서, 어둠의 자리에서, 포로의 자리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남으로 그의 인생과 삶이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느 한 농촌에 농부가 자기 집에 일하는 일꾼들을 품삯을 주고 보너스를 주려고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근데 한 손에는 성경책을 딱 들고 보여주고 있고 한 손에는 돈 이십 달러를 들고 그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한 해 동안 농사하고 우리 집에 일하는 여러분들 참 수고했습니다. 여러분의 월급은 다 받으셨지만 내가 여러분에게 보너스를 주려고 여기에 돈 이십 달러하고 성경책이 있는데 어떤 둘 중에 하나를 택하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제일 처음으로 그 집에 마부가 나옵니다. 당신은 뭘 택하시겠습니까? 주인이 물었더니 주인님, 저는 글자를 알지 못해서 성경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돈을 선택합니다. 두 번째는 정원사를 불렀더니 정원사는 제 집에 아이가 아픈데 돈이 필요합니다. 저는 돈을 주십시오. 그렇게 하고 요리사도 불렀더니 요리사는 이렇게 하면 저는 글자를 읽을 수는 있지만 성경을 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는 돈을 주십시오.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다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 제일 작은 어린아이 심부름꾼 소년 하나에게 주인이 너도 좋은 옷 사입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겠네? 돈을 건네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 어머니는 평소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수천 개의 금은 보화보다 귀하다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성경을 늘 저에게 읽어 주었습니다. 저는 성경을 선택하고 내가 스스로 성경을 읽고자 원합니다 라고 했더니 주인이 뜻밖이었어요. 그래서 주인이 그 아이에게 성경책을 딱 주었어요. 성경을 받은 이 아이가 너무 기뻐서 성경책을 딱 열었는데 뭐가 두둑 떨어지는데 누런 황금 금화가 몇 닢이 두둑 떨어지는 거예요. 주인이 성경을 택하는 하인에게 보너스를 주려고 믿음이 중요하다는 걸, 성경이 가치가 있다는 걸 알려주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근데 이 아이는 자기 어머니가 읽어주었던 성경만 들었던 그가 자기 손에 성경을 잡게 되어주고 이십 달러보다 수십 배가 많은 금화를 얻어서 그가 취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 속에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라고 하는 기로에 서일 때가 참 많습니다. 어떤 문제에, 어떤 방법에, 어떤 사건에, 어떤 시간에, 어떤 판단력을 해야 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상황과 형편과 모습으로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면 그 안에 모든 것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질병도 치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면 우리의 모든 무능력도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생명에 있고 좌우에 어떤 날부터 음? 관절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능력이 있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 십일 장에 보면요, 토벌을 켜 죽고 토굴에 사지가 끊어져 죽은 수없는 사람이 있는데 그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하늘을 다 가면서 아, 성경 일독 해야 될 걸 못했다라고 하는 아쉬움을 갖고 있는, 성경은 우리의 평생의 양식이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능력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이후로부터 정말 성서주일이 아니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통하여 구원의 길을 얻게 하고 그 말씀이 능력이 되고 그 말씀에 주시는 금은보화를 우리가 누려서 영육간에 강건하여 승리자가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성서주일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사랑하고 묵상하여 귀한 축복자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